아, 이거 얼마이다.
반갑습니다. 예. <laughs> 잘 지내십니까?
그거 뭐, 뭐, 먼저 뿌려줘서 고맙긴 고마운데.
아, 아이고 자주 부르셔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 예.
뭐, 둘레 그 뭐, 어?
저희가
말씀해 길 홍보한다 했나? 몇 군데고, 몇 군데 되나? 열네 군데인가?
총 열네 개, 열다섯 개 뭐 이 정도 되죠.
어, 열, 아, 열네 개가 되죠.
예. 열네 개였나?
이는 무슨, 뭐,
여기가 충무공 이순신, 이순신 만나러 가는 길. 아, 특히나 이 길은요, 바다뿐만 아니고 이런 진짜 조선소 이래 이런 광경도 있으니까 진짜 이 길은 진짜 거의 전국에 아무것도 없을 거야, 제 생각에는.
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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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근데 이 사람들 많이 오는데, 홍보 안 해도.
<laughs> 홍보해야지 옵니다.
어? <laughs> 어.
<laughs>
야, 잘해놨다, 야. 야, 이래서 먹게야, 대우. 야, 이게 되
사진이라도 하나 찍어드릴까요?
근데 인물이 되겠나? 봐라.
잘 나오지?
구도를 좀 참신하게 하시는데요.
아, 이번에 좀 포즈 참신하지?
마음에 안 드세요?
이게는 옥포 최고 장점이 나가볼 때는 이 도시하고 접근성이 좋으니까 이 저 저 저 저 육지 사람들 뭐 이 조선소 이 큰 광경을 볼 수 있겠나?
음. 그 기대할 때 전날에 와서 옥포 시내에서 좀 즐기다가 다음 아침에 이제 예예 좀 걷기 이제 실제 이제 하는 거죠 이제.
음, 음, 산책하면서. 어,
좀 이따 옥포 시내로 한번 가보시죠.
자, 백회장님, 지금 여기 어디인지 아십니까?
어, 옥포 지내는 걸 알고 있는데
평소 옥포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어떻습니까?
옥포 하면 딱 외국인 딱 떠오르는 거다 이거.
옥포하면 그래, 옥태원 아이가.
어, 어, 네.
옥포의 이태원.
어, 예.
삼행시 한번 가볼까?
어, 옥태원으로 삼행시.
음.
나는 이제 말을 잘 못하니까 우리가 내가 계좌에만 던지드려야겠다 이거는.
어?
알겠습니다.
옥.
옥포는
와. 태.
태어나자마자
오, 좋은데? 원.
외국인 천국이다. 아, 진짜 옥포가 묵고 뭐 즐기고 어, 노는 데는 옥포.
아, 진짜 좋아요.
봐라, 와, 저기 봐라, 베트남,
<laughs>
베트남 쌀국수. 어, 뭐 배도 있고 뭐
사실 옥포에 내 여, 여자 만나러 왔는데 옛날에 우리 와이프 살 때 이거 먹을 데가 많더라고 생각보다.
외국인 사람들 아마. 어.
예.
진짜 먹을 만한 데 많아. 여기가 이제 옥포 수변공원 아이가.
아, 그럼 피스, 피스 모이가 이제 그, 그 길이야.
예. 여기 이제 집결지 이제 여기서 행사식 하고 하는 것 같나?
장군님,
예.
근데 좀
안녕하십니까? 근데 이게, 이게, 이 앙크로 해놓은 거는, 아, 받아서 저, 저, 무대 설치해놓고 또 하고, 아, 할 수 있겠네.
그런 것도 좋고 여기 이제 잘 이제 남녀 앉아서 이제 뽀뽀도 하고. 자, 이제
구독, 좋아요!